다음 중 조선 왕조실록을 보관하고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규장각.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시월의 마지막 밤을이라는 가사는 매년 시월 마지막 날이면 떠오르는 노래입니다. 가수 이용이 부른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잊혀진 계절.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봉한 이 영화는 이탈리아계 미국 마피아 가문의 이야기를 그린 고전 명작입니다. 알 파치노가 출연한 이 영화는 무엇인가요? 대부. 세계 일 차 대전이 끝난 해는 언제인가요? 천구백십팔 년. 한국에서 봄이 되면 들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꽃으로 꽃말은 희망이며 주로 노란색 꽃잎이 특징인 이 꽃은 무엇인가요? 민들레. 한국에서 중요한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이 자주 찾는 간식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게 도와준다는 뜻에서 조청으로 만든 이 음식은 무엇인가요? 엿. 다음 중 아시아에서 가장 큰 섬은 어디인가요? 보르네오. 차량이 급정지할 때 발생하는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 바퀴에 자동으로 제동을 거는 장치는 무엇인가요? 에이비에스. 한국 문학의 대표 작가 중 한 명으로 태백산맥이라는 작품을 통해 한국 현대사를 다룬 소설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조정래. 다음 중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속한 국제기구는 어디인가요? 유엔. 현대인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환 중 하나로 목, 어깨, 허리 등에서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은 무엇인가요?
디스크. 모든 인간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권리로 차별 없이 동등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 하나요? 인권. 대한민국의 겨울 평균 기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디인가요? 제주도. 손흥민 선수가 현재 활약 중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토트넘 핫스퍼. 금속에 비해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높은 재료로 주로 항공기와 자전거 제작에 사용되는 소재는 무엇인가요? 티타늄. 대한민국에서 양력 기준으로 새해 첫날을 부르는 명칭은 무엇인가요? 신정. 지구 대기권 외부에서 고속으로 이동하다가 지구 대기로 진입하면서 빛을 발하며 타버리는 소행성 조각을 무엇이라 하나요? 유성. 보석 중 가장 경도가 높고 아름다운 빛을 내는 것으로 유명하며 결혼 반지에도 자주 사용되는 이 보석은 무엇인가요? 다이아몬드. 다음 중 다윈의 진화론에서 자연 선택을 가장 잘 설명하는 개념은 무엇인가요? 적자생존. 소리가 산이나 절벽 등에 부딪힌 후 다시 되돌아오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나요? 메아리.